아니 요새 두바이 쫀득 쿠키가 뭐 이렇게 유행해.
아, 그니까. 비싸서 사 먹기도 또 뭐하고.
아, 어디서 두쫀쿠 안 떨어지나?
야, 얘들아, 내가 두쫀쿠 진짜 많이 사왔어.
그 비싼 걸 이만큼 사왔다고?
그 비싼 걸 이만큼 사왔다고?
짜배에 되게 싸게 팔던데?
안녕하세요.
여기 있는 두쫀쿠 다 주시고 100개만 더 주세요. 집에다 쟁여놓고 더 먹으려고요. <laughs>
아이고, 100개씩이나? 저희 집이 또 맛집인 건 아셔가지고. <laughs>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한평생이 지난 후.
아, 왜 이렇게 안 나오시지?
야야 기다려. 두쫀쿠를 이 값에 살 수 있다는데 이 정도는 기다려야지.
아니, 근데 이건 너무 오래 걸리잖아. 안 되겠다. 내가 들어가 볼게. 아니, 뭐 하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요? 어?
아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진짜 마지막이요. 아, 100개 만들기 여간 힘든 게 아니어서.
갑자기 전화가. 뭐라고 아빠? 크게 다쳤다고? 내가 빨리 가볼게. 야야야, 나 잠깐 일이 생겨서 먼저 가볼게.
어? 알았어. 입 줄었다. 나이스.
미안하다. 꼭 맛있게 먹어.